이 장 십이 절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마지막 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드로아에 이르매 주 안에서 문이 내게 열렸으되 내가 내 형제 디도를 만나지 못함으로 내 심령이 편하지 못하여 그들을 작별하고 마게도냐로 갔노라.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우리는 구원받은 자들에게 망하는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를 감당하리요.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곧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을 하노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제가 최근에 한 글을 본 적이 있습니다. 제가 잘 알고 있는 내용이기도 한데 어떤 글이었냐면 냄새, 이 향기라는 것은 우리의 단순히 그 후각적인 자극을 넘어서 우리의 감정을 건드리기도 하고 우리의 기억, 그리고 심지어 우리의 건강까지도 강력한 영향을 미친다라는 글이었습니다. 이 냄새는 우리 일상생활에서 살아가면서 별것 아닌 것처럼 종종 간과되지만 그 중요성이 매우 크고 우리 삶에 깊숙이 스며들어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글이었습니다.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어떤 공간에 딱 들어갔을 때 처음 딱 우리의 코에 들어오는 그 냄새를 통해서 그 공간의 이미지가 달라지고도 합니다. 또한 어떤 사람이 지나가는 순간 그 어떤 향수 냄새가 우리 코에 탁 스치게 되면 어떤 다른 사람이 또 떠오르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떤 장소에서 나는 냄새가 나를 과거의 어떤 순간으로 돌려보내기도 하고 또 나의 기분을 순간 바꾸어 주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고린도후서 이 장 십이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은 우리의 삶을 송두리째 바꾸어버린 한 가지의 냄새, 바로 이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에 관한 말씀입니다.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바울이 겪은 고난과 그 속에서 발견한 하나님의 승리, 그리고 그 속에 피어난 그리스도의 향기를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 우리 또한 바울이 경험한 이 그리스도의 승리를 느끼며 우리의 약함 속에서 어떻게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할 수 있는지를 우리가 깊이 생각해보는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먼저 오늘 우리 말씀 십이 절과 십삼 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드로아에 이르매 주 안에서 문이 내게 열렸으되 내가 내 형제 디도를 만나지 못함으로 내 심령이 편하지 못하여 그들을 작별하고 마게도냐로 갔노라. 아멘. 이 바울은 에베소에서의 사역을 마무리하고 새로운 길로 가고자 할 때 드로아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드로아로 향하는 바울의 마음은 굉장히 복잡한 마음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자신이 사랑하는 고린도 교회의 문제들이 이 바울의 마음을 짓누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당시에 많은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신앙생활의 여러 가지 도전과 또 혼란을 겪으면서 분파 문제, 음행 문제, 우상숭배의 문제, 또 방언의 은사로 인한 혼란, 그리고 부활에 대한 의심, 그런 여러 가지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이 모든 문제는 이 고린도 교회가 바울이 아주 애정을 쏟았던 교회였기 때문에 더욱더 큰 마음의 부담이 되었을 것입니다. 바울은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 눈물의 서신이라는 편지를 보냈습니다. 이 서신은 바울이 이 고린도 교회를 향한 바울의 엄중한 경고와 또 징계, 징계의 요구를 담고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모든 모진 말들을 했지만 그들이 어떻게 그것을 받아들였을지 걱정하는 마음, 그리고 그와 함께 보낸 서신의 결과가 어떻게 됐을지 걱정하며 디도를 통해서 그 소식을 듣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드로아에 도착했을 때에는 디도를 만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서 바울의 마음은 더더욱 무거웠던 것입니다. 이 디도를 만나지 못하여서 마음이 편치 못했던 바울은 이 드로아에서 복음의 문이 활짝 열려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고린도 교회의 상황이 어떻게 전개되고 있는지 알 수 없는 상황, 그 상황, 상황 알 수 없는 상태로는 도저히 드로아에 머물러 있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마침내 바울은 이 드로아에 있는 성도들에게 작별을, 그 작별의 인사를 건네고 마게도냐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 마게도냐로 떠나는 바울의 마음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자신이 사랑하는 고린도 교회는 많은 문제들로 혼란 속에 빠져 있고, 이 바울이 급하게 고린도 교회로 방문했으나 문제를 해결하기는커녕 심한 모독을 받고 돌아와야 했습니다. 또 바울의 징계를 요구를 담은 그 눈물의 서신은 서신을 그 고린도 교회에 보내야만 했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겪으면서 바울은 깊은 마음의 고통을 겪어야 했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디도를 만나려고 드로아에까지 갔는데 디도를 만나지 못해 마음이 안정되지 않아 할 수 없이 마게도냐를 향하여 먼 거리를 또 이동해야만 했습니다. 지금 바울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뒤로 물러설 수도 없고 그렇다고 앞으로 무작정 나아갈 수도 없는 그러한 상황에서 단지 뒤돌아만, 뒤돌아도 바, 뒤돌아도 바, 만나야겠다라는 그러한 간절한 생각으로 마게도냐로 발걸음을 옮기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러한 상황들을, 이러한 현실들을 겪곤 합니다. 앞을 보아도 우리에게 나아갈 길이 없어 보이고 또 뒤를 돌아보아도 되돌아갈 길도 보이지 않을 때 왜 이러한, 왜 이러한 일이 나한테 일어나는지, 안 좋은 일만 일어나는지, 심지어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함에도 불구하고 도저히 이러한 상황이 나아지지 않는 것 같은 답답하고 어려운 그러한 상황이 우리 삶 가운데 계속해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러한 고통스러운 상황에도 불구하고 십사 절에 갑자기 하나님의, 하나님께 감사의 노래를 부르기 시작합니다. 우리 십사 절의 말씀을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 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아멘. 이 구절은 바울의 깊은 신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방금 읽은 이 십사 절에는 바울이 하나님께 드리는 두 가지 감사의 제목이 담겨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기게 하신다라는 이 표현은 로마 군대가 전쟁에서 승리한 후에 행진하는 모습을 묘사하는 말입니다. 로마 군대가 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오게 되면 그들은 로마의 거리를 행진하면서 자신이 겪은 이 승리를 마음껏 축하했습니다. 이 행진은 매우 장엄한 행사로 그 이 군인들이 이 승리의 기쁨을 만끽하며 로마 시민들 앞을 지나가는 그런 행사였습니다.
이 행사는 그런데 자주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몇 년에 한 번 볼까 말까 한 그러한 승리를 선언하는 행사였습니다. 바울은 지금 이 승진, 승전 행진에 대한 이미지를 가져와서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이 승리의 행진의 주인공은 누구입니까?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바울은 이 로마의 승전 행진의 이미지를 사용하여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항상 승리로 이끄신다라는 사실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승전 행진을 하는 이 행렬 속에서 바울은 그 승전한 군대의 군사로 끼어서 같이 행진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간에 자신의 선교 여행을 다 돌아보면서 그 여정들이 여정이 적들을 확실하게 제압하는 승리의 여정이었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사 절을 보면 바울이 자신이 겪어온 승리가 어느 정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전도의 여정 가운데 한순간도 패배 없이 전부 승리했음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앞서 살펴봤던 바울의 상태는 어떻습니까? 자신이 사랑하는 이 고린도 교회에는 여전히 많은 문제가 있었고 그곳을 방문했지만 심한 모욕을 받았고 그리고 사랑하는 고린도 교회를 위해 포기할, 고린도 교회를 포기할 수 없어서 아버지의 마음으로 징계 요구를 담은 눈물의 서신을 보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 가운데 바울은 마음의 심한 고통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바울은 그 고통 속에서도 자신이 힘, 자신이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진 상태, 그리고 내가 사형 선고를 받은 것처럼 힘들고 또 어려운 사역, 사역의 과정을 지나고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러한 고통 가운데 몸부림치는 상황 속에서도 어떠한 고백을 하고 있습니까? 나의 그 모든 순간이 다 항상 승리의 순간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놀라운 고백입니다. 어디서 어떻게 이러한 고백을 할 수 있는 힘이 나오게 될 수 있었을까요? 그 힘의 원천이 바로 이 십사 절 상반절에 나와 있는데 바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 그것입니다. 바울이 정말 많은 마음의 문제, 현실적인 문제, 사역적인 문제가 있었지만 그 모든 것을 어디 안에 두었습니까? 그리스도 안에 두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성도가 항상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을 배울 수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항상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약하고 낙심되고 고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대장 되신 주님이 우리가 그 약한 그때에 그분의 강함을 드러내셔서 승리로, 승리를 거두시며 우리의 약한 부분까지도 모든 것이 선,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승리로 이끄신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의 전도 여행을 살펴보면 그 여정이 이 사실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회당에서 복음을 전파하면 많은 대부분의 유대인들이 바울을 증오하고 핍박하기 시작해서 바울은 회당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그렇게 쫓겨나면 그때부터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파할 수 있습니다. 그로 인하여 이방인들이 계속해서 개종을 이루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바울을 감옥에 가두면 감옥에 있는 죄수들과 간수가 회개하고 돌아오고 또 도시에서 쫓겨나게 된다면 다른 도시에 가서 또 새로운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계기가 그때 일어나게 됩니다. 비록 바울이 자신이 처한 상황이 여러 어려움을 겪고 있었지만 그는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승리한 사람으로서 하나님께 감사의 제목을 올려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처한 상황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다 할지라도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항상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 승리는 우리의 힘이나 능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승리입니다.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승리를 약속받았으며 그 승리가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하고 있습니다. 지금 내가 어떠한 상황 가운데 처해 있다 할지라도 항상 그리스도 안에 거하며 하나님께 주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영적인 승리를 매일 맛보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울이 드리는 두 번째 감사의 제목은 우리를 통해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드러나게 하십니다. 바울은 십오 절, 십오 절의 말씀을 보면 십오 절에서 자신을 비롯한 모든 성도들이 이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그리스도의 향기는 바로 복음의 향기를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다시 한번 로마군의 승전 행렬의 이미지를 떠올렸으면 좋겠습니다. 이 로마군의 승전 행렬 안에는 사제들도 속해 있었습니다. 그들의 역할은 무엇이었냐면 향을 피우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승전 행렬이 이루어지는 곳에서는 이 곳곳에서 사제들이 피우는 이 향 냄새가 가득하게 되었고 그 향내는 로마 시내 전체에 퍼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향내는 승리의 냄새로 여겨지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향내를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로 비, 빗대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 대한 내용, 곧 복음을 의미합니다. 이 복음이 바울을 비롯한 초대교회 많은 사역자들을 통하여서 이 향내가 퍼져나가는 것처럼 퍼져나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복음이 퍼져나가는 곳곳마다 많은 사람들이 죄와 사망의 권세를 끊고 예수를 주로 고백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사제들이 피우는 향이 차별 없이 온 로마 거리에 퍼져나가서 행진을 구경하는 모든 자들에게 차별 없이 전달되었던 것처럼 이 복음 또한 똑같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사역자들은 특정한 사람들에게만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성별, 인종, 계층에 상관없이 모든 사람들이 다 들을 수 있도록 이 복음을 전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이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종이나 자유자나 남자나 여자나 모든 사람들이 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주님을 영접하는 열매를 하나씩 하나씩 맺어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일을 또한 각처에서 일어났다라고 십사 절에서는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을 비롯한 이 모든 사역자들이 가는 곳곳마다 예외 없이 이러한 일들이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하나님이 모든 곳에서 사단의 권세를 짓밟으시고 승리를 선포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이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는 우리에게 어떠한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 걸까요? 우리 오늘 십오 절과 십육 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자들에게나 이 일을 감당하리라. 아멘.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는 이 로마군의 승열 행렬에는, 승전 행렬에는 두 가지 부류의 군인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한 부류는 이 적군의 포로로 잡혀 있다가 풀려난 로마의 병사들이고, 또 한 부류는 전쟁 포로로 잡혀온 적군들입니다.
이 두 부류의 군인들 모두의 코에는 이 사제가 피우는 향내가 다 진동을 하고 있습니다. 적군의, 적군들의 포로로 잡혀 있다가 풀려난 이 로마 병사에게 이 냄새는 어떻게 다가왔을까요? 아, 이제 내가 살았다. 죽는 줄만 알았는데 돌아와서 이 냄새를 맡게 됐고, 맡고 있다니 나는 이제 자유를 얻었구나 라는 이 기쁨의 메시지를, 기쁨의 마음이 들지 않았겠습니까? 반면에 이 로마의 전쟁 포로로 잡혀온 적군들에게는 이 사제들이 피우는 향내가 어떤 의미로 다가왔을까요? 반대로, 아, 나는 이제 죽었다. 나는 이제 죽을 일만 남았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냄새가 그 코에 머물 때마다 나에게 다가올 죽음을 떠올렸을 것입니다. 이처럼 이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는 모든 사람들에게 동일한 의미로 다가오지는 않습니다. 바울은 이 향기가 어떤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가 되고 또 어떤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가 된다라고 말합니다. 어떤 말이냐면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에게는 이 향기가 생명의 냄새로 다가오며 그들은 복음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받아들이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복음을 거부한 사람들에게는 이 복음이 어떻습니까? 이 향기가 사망의 냄새로 다가올 것입니다. 그들은 복음을 거부함으로써 이 하나님과의 영원한 분리를 선택하는 것이고 그 결과 사망이 그들에게 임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하는 자로서 우리가 해야 할 할 일은 무엇일까요? 우리의 일은 우리가 복음의 향, 우리의 할 일은 복음의 향기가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퍼져나가도록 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향기의 결과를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것입니다. 누군가는 그 향기를 받아들임으로써 생명을 얻을 것이고 또 누군가는 그 향기를 거부하여서 주-, 사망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책임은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하는 일에 충실하는 것, 그것에 있음을 우리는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바울이 중대한 사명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그 책임감의 무게를 느끼면서 십육 절에 뭐라고 고백하냐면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라고 이 떨리는 마음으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일은 생명과 사망을 가르는 아주 중요한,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바울은 이 자신이 전하는 이 복음이 사람들의 영혼에 미치는 영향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고 그 사역의 무게를 잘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통하여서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일이 얼마나 중대한 일인지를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하는 자로서 사람들에게 이 생명의 길을 보여주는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나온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바울이 그랬듯 우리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능력과 은혜로 그 복음을 전하는 그 일을 감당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분명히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연약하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항상 승리하는 사람들입니다. 바울처럼 상황은 절망스럽고 마음은 무겁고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는 것처럼 보여도 그리스도 안에 거하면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승리의 행진으로 바꾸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통해 그리스도의 향기, 곧 복음의 냄새를 드러내십니다. 이 냄새는 어떤 사람에게는 생명의 냄새가 되고 어떤 사람에게는 죽음의 냄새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분명합니다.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하는 일에 충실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혹시 자신이 너무 부족하고 연약하다고 느끼십니까? 아니면 복음을 전하기에는 너무 두렵고 힘이 없다라고 느끼십니까? 그러나 바로 그 약함 속에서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바울은 자신의 약함 속에서 그리스도의 강함을 드러냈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께 맡길 때 하나님은 우리를 복음의 통로로서 사용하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님들, 어디에 있든지 어떠한 상황에 있든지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하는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과 행동 속에서 우리의 작은 친절과 인내 속에 복음이 스며들기 원합니다. 그리고 그 향기를 맡은 자들이 생명에 이르도록 우리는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거하십시오. 그 안에 머무는 자는 결코 패배가 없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 안에서 항상 이기게 하시며 우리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아는 냄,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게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오늘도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하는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